제사 장 정전 용량형 근접 센서 실습. 요 근접 센서, 정전 용량형 근접 센서는 에, 전하의 이동과 분리에 따른 정전 용량의 변화를 검출하게 됩니다. 이 전자장 중에 존재하는 물체 내에서. 네, 그래서 물체를 감지하면 여기서 출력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요 embedded 피씨에서 그 출력을 받아서 물체가 감지되었는가 감지되지 않았는가 그걸 판단하게 되죠. 이 프로그램 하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여기 얘가 출력이 나와서 이쪽으로 입력을 받아서 입력이 들어왔는가 안 들어왔는가만 검출하면 되는 거죠. 얘까지 생각할 필요 없이, 그죠? 그냥 입력을 읽-, 읽어서 입력이 들어왔는가 안 들어왔는 것만 예, 판단하게 되면 여기에 물체가 있는가 없는가를 판단할 수 있죠. 네. 자, 여기 두 개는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위에다 연결해 주든 밑에다 연결해 주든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에이 제로, 에이 원에다 연결해 줬죠. 그래서 아, 일단 연결을 이렇게 에이 원하고 여기 아웃풋하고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이 센서에서 예, 물체가 인식되지 않으면 일입니다. 물체가 인식되면 영이 들어옵니다. 즉, 그러면 우리가 embedded 피씨에서 영을 읽으면 아, 물체가 인식되었다. 그렇게 판단하면 되죠. 일을 읽으면 물체가 인식되지 않았다. 어, 이쪽에 예, 그렇게 우리가 예, 판단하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사 장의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비주얼 스튜디오 이천팔을 불러서 자, 파일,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 자, 스마트 장치, MFC 스마트 장치, 응용 프로그래밍 프로그램. 그 다음에 이름을 우리가 책과 같이 Capacitive Proximity 이렇게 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이죠. 자, 우리가 에스디케이는 얘를 사용하죠. 그러니까 얘를 빼줘요. 여기를 눌러주면 얘가 빼주고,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얘를 눌러주면 우리가 얘가 에스디케이로 아이씨 천이 에스디케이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그 다음에 대화, 대화 상자 기반이죠. 그리고 마침.
네, 그래서 프로젝트가 예, 생성이 됐습니다. 우리가 embedded 장치에 지피아이오를 쓰려면 삼 장과 마찬가지로 아이씨 천, 에, 아이씨 천 에이치더블유씨오엔 점 디엘엘 파일을 에, 복사해 줘야 됩니다. embedded 피씨에. 그래서 일단 embedded 피씨를 키겠습니다. 전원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공된 에, 폴더에 있는 디엘엘을 에, 얘를 embedded 피씨에다가 복사를 해주는 거죠. 자, embedded 피씨가 에, 지금 켰, 네, 올라왔죠? 그러면 장치를 설정하지 않고 연결 클릭해주고 파일 관리에 장치의 콘텐츠 찾아보기, 여기에서 어, 얘였죠? 예. 여기서 얘를 클릭해주면, 더블 클릭해주면 Windows가 나오죠. 얘를 더블 클릭해주면 네, 여기죠. 얘를 그래서 아이씨 천 하드웨어 컨트롤 점 디엘엘 얘를 복사해서 여기다 갖다 줘야 되죠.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네, 들어갔죠. 그쵸? 네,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또 헤더 파일하고 소스를 가져와야 되죠. 삼 장에서 했죠. 더블유알에이피 소스 폴더에 가서 자, 지피아이오를 쓰려면 smart 지피아이오 점 지피아이오 더블유알에이피 점 씨피피하고 헤더 파일을 복사해서 자, 복사해서 우리 작업 폴더 D에 테스트였죠. 테스트에 아, 여, 여기죠. 여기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들어가서 여기다 복사를 해주죠. 붙여넣기. 예, 들어갔습니다. 이 상태에서 얘를 잠시 네, 내리고 우리 삼 장에서 했습니다. 자, 아, 이 씨피피 파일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해서 자, 쭉 끌어다 놓, 놓죠, 여기다가. 자, 그럼 smart 지피아이오 더블유알에이피 점 씨피피가 여기로 들어가죠. 그리고 헤더 파일을 선택해서 쭉 끌어다 놔요. 자, 들어갔죠, 이렇게. 자, 우리가 이 상태에서 제어 화면을 한번 설계해 보죠. resource를 선택해서 resource view에서 dialog에서 얘를 더블 클릭해주면 어, 이렇게 나오죠. 그죠? dialog 화면이 나옵니다. 그럼 얘를 지워주고 우리가 도구 상자에서 버튼을 가져, 가져오죠. 버튼을 갖다 놓고 얘를 캡션을 start로 바꿔주죠. T A R T start. 자, 그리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고 쭉 당겨주면 복사가 되죠. 그죠? 얘를 스톱으로 하겠습니다.
stop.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다가 우리가 에, static text를 하나 갖다 놓죠. 자, 얘는 아이디씨 static 원이라고 할게요. 원. 네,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캡션을 입력, 입력이 초기에 없음 이렇게 쓰겠, 쓰겠습니다. 자, 에, 초기에 그 센서 입력이 없다는 얘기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타이머 함수를 가져오겠습니다. 에, 그러면 class view를 선택을 해주고 dialog를 선택해 줍니다. Capacitive Proximity Dialog. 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예, 속성에서 이 메시지를 선택을 해주죠. 그리고 더블유엠 타이머 타이머를 선택을 해서 추가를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소스를 넣어주죠. 일단 변수를 i data, 입력값을 이 i data로 읽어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런 프로그램을 해주죠. 삼 번 타이머, 삼 번 타이머에서 읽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원 포트, 포트 A의 원, 첫 번째 비트에서 어, 읽어와서 iData에다 입력을 해서 영이면, 에, 만약에 iData가 영이면 어, 센서 입력이 있는 거고, 에, 일이면 어, 그 외 값이면 센서 입력이 없는 겁니다. 요 아이디씨 static 원이라고 우리가 그랬죠, 앞에서. 그쵸? 에, 그래서 이렇게 에, 지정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A 포트의 일 번을 에, 입력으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죠. 그러면 어떻게 돼? A 포트의 일 번을 입력으로 지정을 해줘야 돼요. 자, 그걸 어디서 해주냐면 여기다 해주죠. 여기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해줍니다. 자, 얘는 뭐예요? set port A bit config. 그래서 A 포트의 일 번을 영이면 인풋으로 지정을 한 거예요. 얘가 일이면 어떻게 돼요? 출력으로 지정한 거죠. 아웃풋으로. 영이니까 입력으로 지정을 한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solution view에서 아, capacitive proximity dialog header 파일을 선택을 해서 여기다가 우리가 어, 삼 장과 마찬가지로 어, 지피아이오 header 파일을 선언을 해줍니다. 그리고 함, 지피아이오 함수 또한 우리가 여기다가 예, private으로 예, 선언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선언을 해줬습니다. 자, 이제 resource view로 다시 돌아가서 어, dialog 화면에서 스타트를 더블 클릭해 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스타트 버튼이 이제 더블 클릭돼서 여기 함수가 나왔죠. 그러면 여기서 타이머 삼을 에, 실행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타이머 삼이 백 밀리미터마다 돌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죠? 타이머 함수 실행. 자, 그리고 다시 스톱 함수를 클릭, 더블 클릭해서 에, 스톱 함수를 넣어줍니다. 스톱, 스톱이 나오면 스톱을 클릭하면 에, 타이머를 정지하게끔 해주, 해주죠. 자, 이렇게 kill timer 삼. 얘는 어떻게 돼요? 타이머 삼을 정지해라 이 얘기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디버깅 시작 버튼을 눌러서 에, 이 프로그램을 embedded 피씨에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자, 얘를 더블 클릭해 줄게요. 자, 지금 컴파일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예, 이제 프로그램이 embedded 피씨로 다운로드 됐습니다.
네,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한 상태에서 예, 스타트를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이, 여기다가 손을 갖다 대면 없음이, 어, 입력이 없음이 있음으로 바뀝니다. 손을 빼보겠습니다. 다시 입력이 없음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시 손을 갖다 대면 있음으로 바뀝니다. 다시 손을 떼면 없음으로 바뀝니다. 화면을 좀 확대해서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는 스타트를 누르고 손을 갖다 대겠습니다. 그러면 없음이 있음으로 바뀌었죠. 다시 손을 떼겠습니다. 예, 있음이 없음으로 바뀌고 다시 손을 갖다 대겠습니다. 네, 어, 입력이 있음으로 바뀌었습니다.